오늘도 페리칸 어분 글루텐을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올 겨울 낚시에서 이 페리칸 어분 글루텐을 쓰면서 이 그러니까 어, 확산성이 알맞고 또 바늘에 시간대별로 바늘에 남아있는 잔존물 그 양이 알맞고 그 두 가지 면에서 제 낚시와 잘 맞아 떨어져서 원래는 음, 이 페리칸 어분 글루텐을 잘 활용한 덕분에 아주 어, 미끼라는 음, 글루텐이라는 면에서는 저는 대만족을 하면서 지금 겨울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 어분 글루텐, 글루텐을 갤 때 이 가위를 가지고 쟀는데요. 물을 지나치게 이 너무 많지 않나 싶을 정도 이렇게 들어 부었습니다. 들어 부어 가지고 이렇게 저어 보면요. 야, 오늘 물을 너무 많이 부었네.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이렇게 묽은 죽을 만들어 버리죠. 이렇게 묽은 죽을 만들어 가지고 놔놓으면은 한 어, 삼 분 이내에 알맞은 물성으로 어, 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음, 대기를 하면 됩니다. 잠시 후에 지금 저어 보니까 어, 딱 맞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약간 되게, 평소보다 약간 되게 개는 것도 좋죠. 그러면은 아무리 비 안 맞는 곳에다가 이 떡밥을 잘 보관을 하면서 사용을 하더라도 어, 물기가 들어가지 않을 수 없지요. 비 오는 날은 손에 묻은 물이라든가 물기가 들어가면서 또 이 공기 중에 습기로 인해서 조금 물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금 묽어지는, 음, 묽어지는, 물러지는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경향을 보이니까 어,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 어, 충분히 되게 겠다. 그렇다면은 어, 사용하다 보면은 너무 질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조금 음, 평소보다 조금 정도 더 되게 개는 것도 좋다. 그 점을 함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글루텐 잔존물에 관한 건데요. 여기 지금 넣어놓고 어, 아침 식사를 마치고 어, 왔으니까 한 서너 시간 정도 됐을 겁니다. 서너 시간 정도 됐는데 어, 달아 넣었던 글루텐의 어, 약 한 어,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가 지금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남아 있으면은 좋죠. 이거는 충분히 입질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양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서너 시간 후에 어, 꺼낸 에, 이 바늘인데, 이거는 거의 글루텐은 뭐 거의 없죠. 거의 없는데 그래도 잔존물을 확인은 되죠. 아, 이렇게 잔존물이 붙어 있구나. 잔존물 확인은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잔존물이 있고 없는 것은, 저는 이 글루텐은 밤새, 밤에 이 글루텐을 달아놓고 아침에 확인을 했을 때도 방금과 같은 요 정도의 잔존물은 남아 있어야 된다. 그게 글루텐에 어, 꼭 필요한 어, 필수 조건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어떤 포인트에서는 찌가 고물고물하거나 아니면 찌가 아예 미동조차 없는데 어, 글루텐이 하나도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빨아먹어 버리죠. 글루텐, 바늘에 글루텐 잔존물이 하나도 없도록 깨끗하게 빨아먹는 곳이 있습니다. 잡어죠. 어, 이 대표적인 곳이 안동댐인데, 안동댐 같은 경우에 어, 이 찌의 미동조차 없이 글루텐 자체를 깨끗하게 흔적도 없이 그렇게 빨아먹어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이 글루텐의 경우는 확산성이 좋아가지고 잔존물이 남아있질 않는다. 어, 뭐, 어, 투척 후에 십 분 후에든지 혹은 뭐, 어, 두세 시간 후에든지 언제든지 꺼내면 깨끗하게 에, 완전 분해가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안동댐 그런 포인트에 갔는데, 어, 뭐 부지런히 이제 허채기를 하겠죠. 어, 이 집어를 시키기 위해서 부지런히 허채기를 하는데 꺼낼 때마다 빈 바늘이니까 어떤 잡어가 빨아먹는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쓰는 이 페리칸 어분 글루텐, 페리칸 글루텐 같은 경우 잔존물이, 어, 채비를 꺼냈는데 잔존물이 없다. 이상하죠. 야, 이거 잡어가 붙었네. 그렇다면 미끼를 옥수수로 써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포인트를 바꾼다든가, 어떤 식의 이 내가 안다는 거죠. 지금 이제 잡어가 붙어가지고 채비가 떨어지면은 글루텐을 바로 다 이 먹어버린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어떤 식으로든 어, 이 대책을 쓸 수가 있는데, 대안을 써볼 수가 있는데, 그걸 모르고 부지런히 허채기를 해봤자 들어가면은 순식간에 다 빨아먹어버리고, 들어가면 또 빨아먹어버리고, 그 잡어를 계속 거기 묶어놓고 잡어 밥을 주는 거죠. 잡어가 미-, 계속해서 이 떡밥이 들어오니까 자리를 뜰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들어오는 대로 계속 받아먹고, 입질 확률 자체는 제로라고 봐야 됩니다. 입질을 아예 못 보는데 왜 입질을 못 보는지 그 원인조차 모르는 상태로 계속 부지런히 허채기를 하게 된다. 어, 제가 써본 이 글루텐 중에 잔존물이 아예 없는 글루텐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뭐 확산성이 좋겠죠. 확산성이 좋은데 이 끝에 뭐 십 분 뒤에든지 한 시간 뒤에든 세 시간 뒤에든 다섯 시간 뒤에든 뭔가 글루텐 잔존물이 조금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어, 오 분 후에 꺼내든지 십 분 후에 꺼내든지 잔존물 자체가 아예 없는 이 글루텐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 글루텐을 그 이후로 쓰질 않습니다. 어, 이 잔존물이, 이, 이 잔존물의 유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하는 점을 이와 같이 안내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잔존물이 많다고 해서 이거 확산되는 어떤 곡물 종류가 아니고 껌이다. 그냥 한 시간 뒤에든 두 시간 뒤에든 꺼내면은 내가 넣었던, 달아 넣었던 그 떡밥에 팔, 구십 퍼센트가 그대로 달려 나온다. 떡밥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물론 뭐, 이 활성도가 아주 높은 곳에서는 좀 작게 달면 입질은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떡밥의 기능 자체가 거의 떡밥이라 할 수 없는 떡밥이다, 이렇게 보면 맞겠습니다. 확산성 없는 떡밥을 어떻게 떡밥이라고 보겠습니까? 어, 글루텐에 대한, 음, 몇 가지 이러한 점들을 짚어보았습니다.